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드디어 저희 가족이 단풍 구경을 가요. 멀리는 못 가고 동네에 있는 리버티 파크 가고 있어요. 아, 진짜! 진짜야, 너무 좋아? 저희 강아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알았어. 아, <laughs> 하품하는 거 봐. 아, 올해는 주말마다 비가 와서 단풍 구경을 못하나 했는데 오늘 다행히 비가 안 옵니다. 지금 단풍 절정이어서 십, 어, 시월 이십이일 오늘 안 가면 못 볼 것 같아서 지금 가고 있어요. 하늘이 파래요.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여기 어디야?
이 엉덩이 뭐야 저기 리버티 스테이트 엉덩이.
어, 흔들려. 아, 날씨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신났어.
들어가.
아, 날씨 아름답다, 진짜.
밟지 마.
그때 간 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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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기 앞에 리버티 스태츄가 있어요.
엄마. 엄마.
어, 맨하탄이 보이고. 날씨 오늘 진짜 좋아요.
그 왜 애국가도 나오잖아. 너 알아 그거 애국가?
어.
그래서 저로 갈 거잖아.
아, 너무 좋다. 진짜도 신났어.
엉덩이 좀 봐.
그거 안 써. 아니, 하지 말고 이렇게 퍼.
아, 여기 또 놀이터가 왔네.
그나마 낙엽 나왔어 여기.
놀이터가 왔습니다. 진짜 가봐. 뭐, 뭐. 누나, 누나 찾으러 가는 거야? 누나 여기 없어, 진짜야. 누나 찾아 삼만리야, 누나 찾아 삼만리. 누나 어딨어, 누나. 아이고, 누나 없어. 누나 없어, 여기. <laughs> 진짜 웃긴다. 진짜야, 누나 없어, 여기. 아, 진짜는 누나만 쫓아다녀. 네, 오늘 정말 잘 놀고 친구도 새로 사귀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진저? 잘 놀았어? 재밌었어?